또 어려운 걸 얘기해 줄까요? 네. 자, 이제는 3, 4에 들어가서 어려운 걸 얘기해 볼게요. 여러분, 결혼에 우리가 20대 때 한참 결혼할 때였거든요. 그때 제 친구들, 동창들. 여러분, 제 동창들 이 얘기를 꼭 할, 동창들 인선인데 제가 그 전에 제 전 와이프가 네덜란드 사람이에요. 예. 그럼 어떻겠어요? 결혼식에 가면 우리가 튀겠죠. 백인이 하고 동양인 남자랑 백인이랑 딱 결혼식 가면 커플이 가면 어떨 것 같아요? 자, 제 배경이 어디였어요? 중국 조선족이잖아요. 제 동창들은 다 뭐예요? 조선족 커뮤니티에 딱 있는데 거기에 백인이 한 명이 여자가 등장해. 남자가 등장해. 우리가 튀어요, 안 튀어요? 신기하게 튀겠죠? 그러면 여러분 결혼식에 가면 뭐 해요? 결혼 부조금 내요, 안 내요? 우리처럼 이렇게 튀는 사람이 그리고 글로벌로 그래도 나름 막 사업도 하고 호주에 갔다 와가지고 막 지금 내 동창들 나한테 기대가 엄청 많은 거예요. 부조금이 얼마 부조됐는지 보기 전까지 나한테 기대가 많았을 거예요. 근데 내가 부조금 나가는데 20대 후반대거든요. 얼마 썼게요, 부조금? 5만 원. 둘이서 뷔페 먹는 거 이미 5만 원 초월했을 거예요. 5만 원 내 부조금 냈어요. 여러분 이런 게 어려운 결정이에요. 10만 원은 최소 해야 돼요. 둘이 가면은. 한 명이 가도 10만 원인데 5만 원을 둘이 가서 했어요. 근데 내 명분이 뭐였는지 알아요? 나 앞으로 엄청 성공할 거야. 내가 너한테 친구로서 그 사진에 그 사진 찍힌단 말이에요. 결혼하면. 결혼 사진에 찍혀가지고 넌 나중에 나를 이런 친구가 이렇게 됐다라고 한 거를 너는 앞으로 계속 홍보하게 돼 있어. 그 홍보 비용이 훨씬 더 클 거야. 난 이 믿음이 있었어요. 그래서 5만 원을 냈어요. 나는. 5만 원도 안 내면 안 되잖아. 그 5만 원 냈어. 근데 난 한 면은 부끄러움이 있을까 없을까 내가. 나도 같은 배경에서 태어났고 같은 게 공부자로 같은 배경이었는데 나는 내가 그냥 믿음에 대한 부분이 달라졌을 뿐이지 같은 배경에서 내가 이러면 안 된다라고 하는 나의 어떤 전통에 대한 마인드에 대한 그 가난의 마인드가 있어요 없어요? 그 쪽팔림에 대한 부분, 남에 대해 남의 눈치 연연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단 말이에요. 나도 배려하고 그것도 백인의 여성을 데리고 가가지고 거기에다가 그 체면이 없을 거 아니에요. 5만 원에 대한 그 오픈됐을 때. 자, 제가 왜 이 얘기를 드려요? 이게 할 수 없는 거예요? 할 수 있는 거예요? 할 수 있는 건데 어려운 거예요. 왜 이걸 못하냐 이거지.